우짱 오하이오.
오하이오 센세.
<laughs> 오하이오 고자이마스.
아,
아, <laughs> 이제 우리 어, 일본어 관심 많고 이렇게 애니도 좋아하고 하는 이제 친구들을 위해서 함께 공유했으면 해서 우리가 그냥 한번 찍어서 올리는 거거든. 막 전문가적인 그게 아니니까 너무 긴장할 필요는 없어. 괜찮지?
네.
지금 이런 말도 다 나가는 거야, 그대로. <laughs> 일단 이제 우리말하고 다른 차이점은 우리 한글 같은 경우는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자음하고 그 다음에 아야요, 오요 이렇게 모음이랑 합치고 그 다음에 이제 자음들이 각종 그 받침을 만들지 해서 어떻게 이렇게 구성하는가에 따라서 발음이 엄청 많아. 그지? 되게 많은데 일본어 같은 경우는 어 보자. 기본적으로 받침 역할만 하는 응, 약간 H처럼 생겼어. 응. 자, 응을 넣어서 마흔여섯 개의 글자 요것만 그냥 달달달달 외우면 어쨌든 읽어낼 수가 있는 거야. 그지? 자, 해서 기본적으로 이제 히라가나, 가타카나가 있는데 히라가나부터 먼저 떼고, 그지? 응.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가타카나도 어, 배울 기회가 되면 한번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우선 먼저 가장 기본 모음이라고 볼 수 있는 이제 아행이라는 게 있어. 그지? 자, 막 전체적인 얘기를 하고 그러진 않을 거예요.
음,
전체를 다 말하면, 어, 외울 게 너무 많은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하나씩 하나씩 할게요. 그래서 아행이라는 게 있어서 아행에는 아단, 이단, 으단, 에단, 오단. 자, 다섯 개의 기본 소리요. 그죠? 자, 그 틀을 가지고 이렇게 쭉 이제 외워가는 그런 식으로 돼 있는데, 자, 일본의 기본 모음은 요 아이우에오, 약간 어, 뭐라 할까, 노래 부르기 전에 약간 발성 연습하는 느낌이랄까? 응, 해서 아, 이, 으, 에, 오, 아이우에오 요거 되겠죠? 응.
네.
자, 그런 느낌인데, 자, 음, 지금 화면에는 아마 교재가 안 보일 것 같아요. 그죠? 음, 어디 출판사라고는 말하기가 좀 그래서 <laughs> 어, 보여주지 않습니다. <laughs> 자, 어, 이것도 다 나갈 텐데 큰일 났네. <laughs> 자, 일단은 뭐 어떤 출판사도 이거 뭐 글자가 다른 게 아니니까, 그죠? 음, 교재를 보고 아마 있으리라 생각하는데, 자, 히라가나를 봤을 때 일단은 글자 표기, 그죠? 표기 수단, 어, 기본적으로 히라가나, 가타카나. 자, 그 다음에 다양한 이제 한자 표기, 그 다음에 각종 부호들 이렇게 이루어지는데, 일단 오늘은 이제 아행부터 시작을 하는 거고, 딱 히라가나를 봤을 때 어, 어떤 느낌? 어떤 느낌이 들어요? 히라가나 모양을 보고?
부드럽다. 부드러워 보인다.
음, 부드럽다, 귀엽다, 맞아. 그지? 음, 그래서 어, 주로 여성이나 아이들 중심으로 해서 옛날에 많이 표기 수단으로 썼던 것 같아요. 일단은 부드러워요. 그래서 어, 일본어 같은 경우는 원래 지금 딱 봤을 때는 요 히라가나, 가나 표기이긴 한데, 원래 이 글자 하나하나의 원래 원 글자, 원 글자는 한자예요. 음, 한자.
네.
자, 중국 한자의 어, 하나하나 글자 중에서 한자의 한 글자의 전체 모양을 따서 아, 또 전체 모양을 따서 이, 또 그 다음에 우, 에, 오 요렇게 표기한 게 히라가나야. 그죠? 그리고 옛날 사람들이 이게 붓으로 쇽쇽쇽 쓰기 때문에 엄청 부드러운 표기로 이렇게 바뀌었다. 그죠?
네.
음, 자, 보자. 일단은 소리음이 중요하고 모양을 이렇게 쓰기 연습하면서 해도 돼. 자, 그러면 먼저 소리음 따라 이렇게 해볼까요? 자, 아, 아, 이, 이, 으, 으, 에, 에, 오, 오, 오.
아, 아, 이, 이, 으, 으, 에, 에, 오, 오,
발음 자체는 되게 좋아. 그죠?
아하.
아하, 어, 아이유에요. 자, 기본 모음이고, 요걸 잘 알아야 돼. 그리고 요거를 이제 맨 첫머리에 있는 아를 중심으로 했기 때문에 아행이라 하고, 위에 보니까 무슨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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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돼 있다. 그죠? 자, 요것도 순서대로 아단, 이단, 으단, 에단, 오단 요렇게 딱 외우고 있으면 나중에 이제 동사 활용 같은 거 할 때 요 단을 음, 무슨 단으로 바꾸고 접속 요런 이제 용어를 쓸기 때문에 그때 이제 자주 들어볼 수 있는 이름이에요.
네.
기본적으로는 가로부터 하는 거, 그지? 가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세로 느낌인데 히라가나는 보통 이어지게 돼 있어요. 음, 그래서 한 번에 다 쓸 수 있는 게 있고 주로 한 두 번 정도 한 번 떼고 다시 이렇게 쓰는 거 해서 주로 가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어, 직선 개념이 하나도 없지. 다 곡선이지. 그지? 그래서 요렇게 내린다기보다는 요렇게, 그죠? 자, 가로, 그 다음에 세로도 직선이 아니라 약간 부드럽게, 그 다음에 돌려 요렇게, 그죠? 어, 한번 적어볼까?
음, 네.
그림 이해를까나? <laughs> 하이, 오케이. 응. 오, 잘하는데 예쁘다. 자, 우리 한 세 번 정도 한번 적어볼까요? 가로, 세로, 돌리고, 가로, 세로, 돌리고. 음, 이렇게 예쁘게 보이는지 모르겠다. <laughs> 하이, 오, 잘한다. 가로, 세로를 부드럽게, 그 다음에 예쁘게 돌리고. 아, 이거 없애야 돼. <laughs> 없애야 돼. <laughs> 자, 예쁘다, 그지? 음, 아, 아, 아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같은 경우는 두 개, 음, 약간 다리가 두 개야. 그지? 약간 비스듬하게야. 자, 히라가나의 포인트 팁은 일단 직선에 가깝게 가는 거는 아마 하나도 없을 거야. 음, 다 약간 부드러운 느낌, 그죠? 자, 이도 해볼까? 약간 비스듬한 긴 다리, 약간 짧은 다리. 약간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자, 한번 적어볼까? 음, 자, 그 다음에 이는 일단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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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두 개 나란히 가고, 으 같은 경우는 자, 으, 으, 자, 약간 새로운 느낌이랄까? 으, 으, 그지? 완전 우는 아니에요.
네.
약간 우리 한글 발음 으 같은 느낌으로 하되 머릿속은 우야, 그지? 그렇게 해서 발음하는 연습하다 보면 좀 표준에 가깝다고 해야 되나? 음, 자, 으, 보자. 약간 어, 점은 아니고 짧은 선입니다. 이렇게 휘어지게. 하나, 둘, 하나, 둘. 어이, 잘 쓰는지 모르겠다. 자, 으짱 해보자. 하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요렇게 하고 약간 보니까 요렇게 돼 있고 요렇게 휘어졌다 해야 되나? 약간, 그지? 자, 그 다음에 에, 요거는 한자 가다 지자하고 좀 닮았다. 그지? 응, 응. 갈지자. 자, 한번 에를 적어볼까요? 아이유 괜찮아요?
아, 네.
네네. 우리 혁이는 우장은 자, 히라가나의 기본을 그래도 어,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아서 그래도 무난하게 잘 가는 것 같아. 자, 에 같은 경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약간 이런 느낌이랄까? 약간 갈지자 같아 진짜로. 그지? 응, 응. 자, 이렇게 잘 보면은 아, 이, 으, 에. 자, 앞에 있는 우에다가 자, 나중에 배우게 되는 약간 영자 표기 알파벳 같은데 요 응하고 두 개를 합쳐진 느낌. 그지?
음,
얘하고 얘를 합친 느낌. 그죠? 응. 아이, 으, 에. 에니까 앞에 오는 으에다가 음, 어디로 가는데? 요건 느낌. 그죠? 자, 요렇게. 요렇게 쓰는 연습 해볼까?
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아마 오라고 생각하면 돼요. 오하고 아하고 많이 헷갈리는 것 같아요. 음, 학생들에 따라서 약간 헷갈리는 느낌이 살짝 들더라. 자, 오, 요거 짧게 하고 요렇게 돌려. 좀 일부러 직선에 가깝게 했는데 요렇게 해서 요렇게 요거 요거 사이 약간 이렇게 하나? 자, 요렇게. 그죠? 약하게 하고 요렇게. 아마 쌤보다 더 잘 쓸 것 같아. 쌤 별로 글씨가 안 좋아서 가능한 안 쓰려고 하는데 써야 되니까 최선을 다해서 쓴 거예요.
음, 네.
벌써 다 썼어? 어, 수고이네. 자, 요렇게 하고 좀 많이 돌려. 그지? 이렇게. 그죠? 자, 어, 이거 좀 잘 쓴 것 같은데? 응. 이게 점이라기보단 짧은 선이라고 익혀야 돼. 요거 좀 마음에 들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혁이가 쓴 거, 우짱이 쓴 거 한번 보여줄까요? 한번 들어볼까? 응. 자, 오, 잘했어, 잘했어.
와!
와, 잘 보인다. 그죠? 응, 응. 뭐, 브라보, 브라보. 그죠? 자, 그러면 쓰는 순서를 잘 보면서 다시 한번, 자, 따라 읽기 해볼까? 아, 아, 이, 이, 으, 으, 에, 에, 어, 어, 오케이.
아, 아, 이, 이, 으, 으, 에, 에, 오, 오.
자, 기본 모음 아이우에오라는 거 기억을 하고, 그 다음에 아와 오가 많이 닮았다는 거, 그죠? 그 다음에 오 같은 경우는 자, 짧은 선 요거 잘 봐야 돼, 그죠? 그리고 이렇게 돌리는 거 요게 좀 많아, 일본에서, 그죠? 아하고 아, 아, 오가 많이 닮지 않았어요? 닮았죠?
아, 네.
음, 오케이, 오케이. 자, 요거 한 번만 더, 오, 싹 지웠구나. 자, 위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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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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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개. 한번 다섯 번째 한번 써보자.
아,
음, 누가 먼저 써나 써볼까? 나도 써야지.
Oh my god.
Oh my god, 도 갓도. 자, 한번 써볼까? 아, 최선을 다해서 쓰긴 했는데, 쌤보다 잘 쓰면 성공한 거야. <laughs> 오, 그 다음에 오 위에다 먼저 썼다, 그지?
아, 네.
맞아요? 오, 잘 썼네. 한번 보여주세요. 자, はい. 우와, 합격, 합격.
예, 합격.
오, 잘했네. 자, 패스하다. 패스를 P A S S. 요거를 파스라고 그래. 파스, 파스야.
파스.
어, 패스. <laughs> 자, 패스 통과했다. 너무 잘했어요.
예.
자, 그러면 우리가 자, 아행을 끝냈으니까 한번 닫아볼까? 응. 자, 그 다음 이제 카행으로 갈게.